말씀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오늘도 오늘 해도 우리가 5월 첫째 주를 어머니 주일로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 아마 대부분의 교회들은 5월 첫째 주는 주로 어린이 주일이죠. 그렇죠? 우리는 어린이 없기 때문에 우리 어머니 주일, 둘째 주는 아버지 주일, 셋째 주는 목회자 주일, 네 번째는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한 신앙유산 주일로 우리 함께 지키고 있습니다. 어떤 목적 갖고 우리가 그 한 주를 갖다 시작할 때, 주일을 갖다 지킬 때, 말씀을 갖다 준비할 때 참 부담이 되더라고요. 어떤 말씀 고민할까 고민할까 하다가, 우리 어머니의 사랑과 가장 비슷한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아니, 하나님의 사랑과 가장 근접한 것이 바로 이런 어머니의 사랑이 아닐까. 이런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어머니의 사랑, 곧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챗GPT에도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머니 하면 그 연상되는 이 단어가 무엇인가 라고 물어봤을 때 통계를 갖다 보면서 찾아줬는데, 주로 사랑, 가족, 돌봄, 집, 어떤 이런, 그러니까 어머니 생각하면 그런 단어가 연상이 된다라고 이야기했대요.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한국 어머니들은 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단어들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첫 번째는 희생, 헌신, 자녀의 행복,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미국이나 인도나 그 외국 사람들은 어머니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를까라고 했을 때 그들은 보니까 사랑, 집, 돌봄이더라고요. 여러분, 외국과 우리 어머니들이 차이가 있어요. 한국 어머니들 하면 생각된 것이 바로 뭐라고요? 희생과 헌신이다. 저도 저희 어머니들 생각하면 아까 찬양을 부르다가 어머니 기도를 가서 부르는데 또 눈물이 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가 또 생각이 되니까. 저도 어머니가 그렇지만 우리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이나 우리 집사님들 모든 분들이 우리 어머니를 생각할 때 항상 생각하는 것은 뭡니까? 나를 위해서 희생하신 분, 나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 어떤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우리가 어머니라는 단어를 생각하면 가슴이 먹먹해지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어머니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어머니의 사랑을 좀 다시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보고, 그리고 어머니의 사랑과 정말 비슷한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더 깊이 함께 우리 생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여러분, 이 한나라는 여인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그죠? 설교도 아마 많이 들어서 아시는 말씀입니다. 한나라는 여인이 그 엘가나라는 사람 남자의 이제 부인이었는데 아이를 낳지 못했잖아요. 자, 그러자 이 고통으로 말미암아 참 어려움 가운데 있던 이 한나가 특별히 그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있어가지고 여자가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은 마치 저주처럼 생각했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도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이 낳지 못하면 옛날에는 소방마셨다고 하잖아요. 실제로 제가 전에 있던 부회에 있던 교회에서 한 집사님이 시집을 갔는데 아이를 낳지 못해가지고 쫓겨나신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시 결혼을 했는데 아이를 낳았어요. 문제는 누구였어요? 남자 문제인데 웃긴 건 여러분, 여자가 쫓겨나요. 이게 우리 한국 사회 모습 아닙니까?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자, 우리도 그런데 고대 근동, 고대 이 중동 지방에서 여러분, 이 여자가 아이를 낳는 것은 어쩜 당연한 것이고, 그렇지 못한다면 그야말로 사랑 구실 못하는 게 바로 그 시대의 모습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한나에게 남편의 사랑은 있지만 아이를 낳지 못한 그런 고통이 있다 보니까 그는 절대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런 고통 가운데, 이런 아픔 가운데 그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그는 이 어려움을 극복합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의 어머니가 되는 그런 큰 축복을 갖다 경험을 했는데, 오늘 한나의 삶을 통해서, 우리가 어머니 사랑의 세 가지 모습을 좀 함께 먼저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입니다. 여러분, 어머니 사랑은 참고 기다리는 사랑이다 하는 거예요. 자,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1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아멘. 지금 여러분, 이 한나는 이중고를 겪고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그 고통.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브닌나라고 하는 이 다른 이 아내가 첩이 이 한나를 갖다가 아주 구박하는 거예요. 브닌나란 말이 경쟁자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이 말이 뭐냐면 히브리 말로 보면 더 적절한 표현은 고난을 주는 자, 괴롭게 하는 자, 이런 뜻인 거예요. 자기는 아이를 낳았다고 아이 낳지 못하는 한나에 대해서 그를 갖다가 괴롭게 하고 그에게 고난을 주고 있는 여인이 바로 지금 브닌나가 옆에 있다는 거예요. 아이 낳지 못하고 속상해 죽겠는데 거기다가 아이 낳지 못한다고 옆에서 구박을 하니까 그가 얼마나 괴로워요. 성경 뭐라고 합니까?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했더라. 여러분, 여자의 마음에 지금 한이 맺힐 정도로 그게 큰 고통과 아픔을 지금 겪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얘기하고 있죠. 통곡이라는 말이 히브리 말로 백하는 뜻인데, 이게 바로 뭐냐면 참을 수 없이 깊은 슬픔으로 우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너무나 고통스러워서, 너무나 슬퍼서 하나님께 나와서 참을 수 없는 깊은 슬픔으로 지금 통곡하고 있다는 거예요. 남편이 아무리 사랑해도, 사랑해 주어도 그 사랑으로 위안받지 못할 정도의 그런 아픔을 지금 한나가 겪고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한나 이 상황에서 모든 것을 포기합니까? 아니요. 그는 하나님께 찾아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와서 그가 기도합니다. 참고 인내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기사를 한번 제가 봤는데 한 어머니가 이 중증 뇌성마비 아들을 40년 돌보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의 나이가 이제 50이 되었대요. 기자가 물어봤답니다. 아니, 아들 갖다 저렇게 하기 힘들면 그냥 시설로 보내시지 왜 끝까지 그 고생을 하셨습니까? 라고 할 때 이 돌아가신 어머니의 남편이 아버지죠. 그 얘기하기를 내 아내는 내 아이를 남의 손에 맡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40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아이를 돌봤습니다. 여러분, 돈 준다고 하시나요? 여러분, 아무나 하시나요? 아니요. 어머니이기 때문에 그 모든 고통을 감내하고 견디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어머니를 생각할 때 왜 제일 먼저 연상되는 단어가 어머니가 그냥 늘 참았던 그런 인내하는 그 모습. 저희 어머님의 젊었을 때 모습 제가 기억하잖아요. 우리 저희 어머니도 정말 곱게 크시고 우리 외갓집에도 괜찮게 살아가지고 참 곱게 자라신 분인데 우리 아버지 만나가지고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어린 제 눈에 비치는 우리 어머니의 모습 보면 항상 우울하고 항상 참고 고생하는 그 모습이 전 지금도 서운하더라고요. 어머니 생각하면 늘 인내하고 참고 견디시는 모습들. 여러분, 우리 어머니들은 왜 참았어요? 자식 때문에. 그래, 내가 애 때문에 참아야지. 그렇게 참고 견딘 것이 여러분 우리 이 땅에 우리 어머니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호세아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나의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타오른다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도 우리를 절대 버리지 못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마치 어머니의 사랑처럼 정말 자식이 아무리 병이 나고 아무리 뇌성마비에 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버리지 못하는 부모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갖다 절대 버리지 못하고 참고 견딘다라고 성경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특별히 하나님의 인내는 여러분 그냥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위로하시며 격려하시며 우리를 변화시키는 적극적 사랑으로 우리를 참고 인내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사실이죠. 지금껏 여러분 우리 어머니들 이 시간까지 살아오시면서 잘 참고 잘 견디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가정이 깨어지지 않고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게 지금까지 살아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참고 인내한 그 모습처럼 어쩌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더 참고 더 인내하시면서 여기까지를 인도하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더 감사하시고 특별히 우리 어머니의 은혜에 대해서 또 감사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어머니의 사랑 생각하니까 저는 그것이 생각나더라고요. 늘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랑.
기도하사. 자, 1장 10절 11절 말씀 읽어봅시다. 1장 10절 11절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면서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사또를 그의 머리에 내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니하겠나이다.
네. 여러분, 이 기도를 분석해 보면 세 가지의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먼저 한나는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먼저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그는 주의 여종이라고 얘기하죠. 자기를 철저히 낮추는 거예요. 하나님은 높이고 자기는 철저히 낮아집니다. 그러면서 그가 기도할 때 어떤 기도했죠? 서원 기도하죠. 하나님, 나에게 자식을 주시면 자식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억울하고 내가 속상하다고 내 아들을 날 위해서 이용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셨으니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런 서원 기도로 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하나의 기도는 하나의 외식도 없어요. 하나의 거짓도 없어요. 진심으로 마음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게 지금 어머니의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제가 참 좋아하는 사진이 한 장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참 사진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이 사진 보셨어요? 이 사진 보시면 여러분 요즘 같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마치 우리 어머니 시대, 우리 어머니 모습 보는 것 같지 않습니까? 옆모습밖에 안 보이지만 정말 삶에 찌들어진 저 모습을 갖고 아이 들쳐업고 앞에 여러분 저 딸내미가 쳐다보면 저 눈망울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 힘들고 곤고한 삶의 모습이 느껴지잖아요. 그 가운데서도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저 간절한 모습, 여러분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기도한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도한 어머니 위대합니다. 아멘. 기도한 어머니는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어머니를 얘기하는 게 어거스틴의 어머니인 모니카라고 이야기하는데 아들이 17년 동안 허랑방탕 인생으로 살았습니다. 온갖 못된 일 다 했습니다. 하지만 그를 위해서 17년 기도하니까 그가 깨어지고 돌아와서 성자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머니 기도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어머니 기도는 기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말씀도 얘기하고 있는데 내 안에 거짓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하니 처음에 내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고스에게 있더니 라는 말씀이 있어요. 디모데를 이야기하면서 너의 그 믿음이 어머니와 너의 할머니를 통해서 전가되었구나. 그걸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머니는 자녀에게 기도의 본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네.
어머니는 여러분 자녀에게 기도의 힘이 되어야 됩니다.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여러분 그 사실이 자녀에게는 얼마나 힘이 되는데요.
제가 목사 안수 받고 그 다음에 제가 부여로 담임 목사로 딱 나왔던 나이가 31살 때였어요. 지금 차나가 30살이거든요. 얘보다 한 살 더 난 나이에 제가 담임 목사를 해가지고 생전 한번 살아보진 않고 진짜 지나가다가 수박 한번 깨먹었던 동네가 좀 부여였었어요. 근데 그 동네에 제가 가게 돼가지고 그 시골에서 하루에 버스가 4번밖에 오지 않는 그 시골 거기서 목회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물론 저는 사명감이니까 그냥 기뻤어요. 감사함으로 갔어요. 근데 제가 가만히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너무나 속이 상했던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지금 차나를 저 시골에, 차나가 예를 들어 그렇지 않지만 갑자기 목회를 한다고 해가지고 목사가 돼가지고 그 시골 외국 곳에 있다 한다면 부모의 마음은 절대 편하지 않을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고생하지, 이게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저를 보내고 나서 저희 어머니는 한시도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매일 새벽 예배 가시고 어떤 때도 철야하시고. 여러분 아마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다 한다면 저희 어머니는 견디지 못했을 것 같아요. 왜? 자식이 정말 고생하는 것을 보고 왔잖아요. 저희가 23년 동안 있을 때 저희 어머님이 교회에 딱 한 번 왔어요. 한 번 온 거 같은데 가슴이 찢어지더래요. 여러분 이것이 어머니 마음이에요. 제가 왜 힘든 순간이 없었겠습니까? 왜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여러분 만약에 23년 동안에 그 외진 곳에서 나중에 한번 기회 있으면 한번 제가 여러분 꼭 갈 있으면 갈지 모르겠지만 가보시면 여러분 한번 놀랄 거예요. 거기 동네는 지나는 개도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거기서 여러분 하신 것은 제가 혼자 한 가지 다른 거 아니에요. 버티고 견디는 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을 뻔히 보고 왔던 어머니 마음 어땠을까요? 차라가 그렇게 갔다면 제 마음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부모의 마음인 거예요. 그 마음 갖고 저를 사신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돈을 주시나요? 여러분 뭐 건물을 살 수 있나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기도가 저한테는 힘이었어요.
아멘.
전 여러분 잘 참지 못해요. 얼마나 여러분 진짜 붙어있지 못합니다. 얼마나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근데 제가 23년 동안 여러분 부여에 있었던 것을 제 친구들이 보면 기적이라고 그래요. 어떻게 버티냐고. 뭘까요? 어머니 기도예요. 저로 갈등이 없었겠습니까? 여기 있어야 돼? 이 참아야 돼? 여러분 같이 고민했던 친구들은 잘나간 친구를 바라볼 때 제 마음 가운데 부러운 마음이 없겠어요? 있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도 사명이라고 견디고 견딜 수 있는 힘은 바로 뭐예요? 그래, 어머니 날 위해서 기도하고 있지. 늘 새벽에 기도하고 있지. 내가 정말 어려울 때 여러분 저희 어머님이 얘기해요. 철야하고 있다고. 기도하시는 분들 알더라고요. 제가 어려운 것을 알아요. 그러니까 철야하고 있다고. 그 시간 때문에 제가 힘든 시간들이었지만 참고 견디면서 지내왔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많은 돈을 주지도 못했어요. 여러분, 저 다 집도 준 것도 아니에요. 땅도 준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저한테 기도를 주었어요. 그리고 믿음을 주었어요. 저는 그 재산이 저한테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하다 생각합니다. 여러분, 입장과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뭘 주기를 원하십니까? 통장에 돈 잘 아꼈다가 통장을 줘야지 필요 없어요. 그건 조금만 있으면 다 사라집니다. 좋은 집 다 언젠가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땅 언젠가 사라질 거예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자식들한테 뭘 줘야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해요. 기도해요. 여러분, 어머니 기도는 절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좀 전에 찬양했잖아요. 어머니 기도는 반드시 응답된다고 우리가 좀 전에 찬양했잖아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어머니들 자식 위해서 뭐 해야 될까요? 기도합시다. 자식 생각할 때 우리 어머니는 그래, 저 대전에서 나 위해서 늘 기도하는 어머니, 나를 위해서 새벽에 기도하시고 밤늦게 기도하시고 내가 정말 어려울 때는 금식하시면서 나를 위해 기도하는 어머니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자녀들이 안다면 세상이 거친 세상 살아갈 때 얼마나 힘이 되고 위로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기도하는 어머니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더 귀한 건 우리 어머니도 기도하지만 우리 하나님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주님 보좌 앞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요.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내가 기도할 수 없을 때 나를 위해서 탄식하며 기도하시는 성령이 나와 함께 하잖아요. 여러분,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예수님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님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이거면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행복자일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행복한 믿음의 가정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여러분 어머니의 사랑은 뭐냐면 항상 언제나 자녀의 곁에 있는 사랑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24절에서 28절까지 말씀 길지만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그러므로 나도 드리되
기도하였더니 허락하시니라. 그를 여호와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하고 아멘. 여러분, 저때로 끼케야 3살에서 4살, 5살 그 어린아이를 여러분 이 성전에 놓고 떠나오는 이 한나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땠을까요? 여러분, 아마 목이 물러도 정말 많이 무너졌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전에 가깝지가 않아요. 성전을 라마에서 그가 사는 실로까지의 거리가 하루길이래요. 한 번 가려면 종일 걸어가야 될 수밖에 없으니까 쉽게 자식을 볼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이 한나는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했으니까 아들을 드렸다는 것이죠.
그리고 2장 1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죠. 시작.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있는 겉옷이라는 것은 히브리 말로 보니까 메일이라는 단어인데 단순한 옷이 아니라는 거예요. 특별한 옷. 뭔가 특별한 옷. 그러니까 어머니가 이 아이를 생각하면서 1년 동안에 정말 정성껏 정성껏 만든 옷을 갖고 가서 사무엘에게 입혔다라는 거예요. 1년 동안 여러분 옷을 짜면서 누구 생각한 거예요? 아들 생각했겠죠. 여러분 그냥 했겠습니까? 기도하면서 우리 아들 하나님 지켜달라고, 우리 아들 하나님 정말 건강하게 지켜달라고 얼마나 그 눈물로서 기도하면서 이 아이를 위해서 이 옷을 지었겠습니까? 이게 어머니의 마음이죠. 2011년도에 일본에 대지진이 났을 때 이런 일화가 있는데, 구조대가 무너진 건물 안에서 사람을 갖다가 꺼집어냈는데 보니까 자기의 몸을 가지고 이 젖먹는 아이를 감싼 이 어머니가 발견이 됐어요. 어머니는 돌아가셨는데 아이는 간신히 살았습니다. 근데 어머니가 휴대폰에다가 아이에게 마지막 편지를 썼더라고요. 아가야, 지진이 났어. 엄마는 이제 곧 하면서 점점점, 아마 그 긴 말 못할 것 같아요. 마지막 힘을 다해서 내가 살아남으면 엄마가 널 얼마나 사랑했는지를 기억해줘. 여러분 그 말하면서 이 건물 더미에서 아이를 껴안고 아이를 살리면서 본인은 돌아가셨더라고요. 죽음의 순간까지도 자녀를 지키는 마음이 바로 어머니의 마음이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식 사랑, 여러분 우리 부모의 사랑 내리사랑이라고 우리가 하는 부모의 하는 걱정에 제가 모르고 몰라도 7할 8할은 자식 걱정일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자식인데 정말 안타까운 건 뭐냐면 부모는 자식을 그렇게 생각하는데 자식들은 어때요? 그것을 속박으로 생각하고 잔소리로 생각하고 힘들다고 오히려 귀찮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권사님도 꼭 그런 말 하죠. 너도 너 같은 자식 낳아봐. 꼭 그런 말씀 하시죠. 여러분 우리가 부모가 되니까 그 마음 좀 이해하실 것 같아요. 저도 젊었을 땐 여러분 그냥 어머니 얘기하면 잔소리를 생각하고 했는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요. 내가 부모가 되보니까 그 마음 좀 조금 좀 알겠더라고요. 부모의 관심은 뭡니까? 자나깨나 자식 생각이잖아요. 같은 공간이 없고 멀리 서울에 있어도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 마음은 어때요? 그냥 자식 염려, 자식 걱정, 이것이 바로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마치 우리 주님께서 어디 있든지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정말 기억했듯이 여러분 우리가 부모에 대해 자식에 대해서 그런 마음 갖고 사랑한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13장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자기의 사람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누구의 사랑이죠? 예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끝까지 사랑하시듯이 예수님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아멘. 신명기 말씀 이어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시작. 여호와 너희 하나님 그가 너와 함께 가실 것이라. 반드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부모라면 여러분, 어머니라면 자식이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큰 죄를 져도 그를 버리지 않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 우리를 절대 버리지 않는다. 성경이 얘기하죠. 임마누엘 무슨 뜻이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육신의 부모는 나와 함께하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사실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저 어머니의 그 큰 사랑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더불어 하나님의 사랑이 거기에 견줄 수 있게 더 큰 사랑으로 우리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그 힘이, 어머니의 사랑의 힘이, 하나님의 사랑의 힘이 여러분의 사랑하는 데 있어가지고 큰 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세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어머니의 사랑은 참고 인내하는 사랑이다. 어머니 위해서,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랑이다. 그리고 언제나 곁에서 지켜주는 그런 사랑이다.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 여러분, 우리 어머니 주일 맞이해서 우리 함께 세 가지 정도 생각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 나를 낳아주신 어머니에게 감사하다고 전화 한 통 하시고 먼저 돌아가셨다면 여러분 그 어머니 생각하면서 우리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립시다. 여러분, 나는 어머니의 작품이잖아요. 어머니의 고생과 희생의 여러분 열매가 바로 우리 아니겠습니까? 그 사랑을 좀 잊지 말고 우리 어머니의 그 베푼 사랑과 긍지를 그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어머니의 사랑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이 땅에서 정말 멋진 인생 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드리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함께 아까 불렀던 찬양 함께 다시 한번 부른 다음에 우리 잠깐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 어머니 기도란 찬양 다시 한번 우리 함께 불러보도록 합시다. 어머니의 기도는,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어머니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어머니의 기도는 반드시 반드시 응답받으리. 어머니의 기도는 기적을 일으키네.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거두리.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기억하시리. 눈물로 뿌린 기도의 씨앗 기쁨의 열매로 거두리. 눈물로 심은 기도의 씨앗 하나님 기억하시리. 자녀의 삶의 열매 맺으리. 시들지 않은 꽃 피우리. 환경을 넘어 역사하리라. 하나님 열매 주시리. 어머니의 기도는 땅에 떨어지지 않네. 땅에 떨어지지 않네. 어머니의 기도는 자녀를 살게 하네. 자녀를 살게 하네. 기적을 일으키네. 기적을 일으키네.